갑자기 강사가 저를 죽일 듯이 째려보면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예언도 모르면서 저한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때 그 강사의 표정을 보는데 정말 악마를 보았다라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와, 이거 이거 완전히 마귀한테 쓰인 게 분명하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이단 사역자이자 구원파라는 이단에서 모태신앙으로 있다가 탈퇴하게 된 이단 탈퇴자이기도 한데요. 바로 그 탈퇴 계기는 신천지를 짧게 경험을 하면서 그 이단성을 보고 그것을 반면교사 삼아 거울 치료가 된 케이스입니다. 제가 신천지를 경험하게 된 것은 바로 H라는 인물 때문인데요. 제 친한 친구였습니다. 편의상 H라고 부르겠습니다. 저는 이 H가 신천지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이 H를 신천지에서 꺼내오기 위해서 신천지가 어떤 허구가 있는가를 밝혀주기 위해 신천지 센터 교육을 받으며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종의 잠입이죠. 저는 그때 당시에도 구원파에 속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H를 설득하려 했을 때에도 저는 신천지가 거짓이고 구원파의 교리가 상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저는 신천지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던 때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대충 십사만 사천 명이 자기네들이라고 우기는 무지한 사람들이다 라는 정도로만 생각했지, 비유풀이 교리라든지 짝교리라든지 배멸구, 요한계시록의 실상, 신인합일, 육체영생과 같은 그런 교리는 자세히 알지 못했죠. 어쨌든 이 십사만 사천은 구원파의 가르침으로 보자면 교회의 휴거 후 실제 육적 이스라엘이 환란 중에 구원받는 유대인의 숫자를 말하는 것으로, 지금 돌이켜보면 매우 잘못된 가르침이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 가르침대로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잘못된 교리로 잘못된 교리를 방어한 셈이죠. 어쨌든 저는 H와 함께 센터 교육을 함께 들었습니다. 총 팔 개월 정도의 플랜이었습니다. 그렇게 첫째 날 센터를 방문했는데 전도인이라고 하시는 분과 강사분 한 분이 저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그분들의 첫인상은 진짜 매우 친절했습니다. 군더더기도 없고 정갈하게 차려입은 모나미 패션에 화사한 미소와 밝은 인사성, 우리 교회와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구원파 신도들도 전도 집회에 참석한 불신자들을 이렇게 살갑게 대하는데 왜 이리 비슷해, 기분 나쁘게 하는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전도인은 중년의 여성분이셨고 강사님은 저와 비슷한 청년 또래의 남성분이셨는데 두 분 다 말씀을 너무 똑부러지게 잘하시고 질문에도 막힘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영업사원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땐 말을 너무 잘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나중에야 안 사실이지만 다 스피치 훈련을 받는다고 하네요. 강사가 저한테 처음 했던 질문이 뭐였냐면 아담이 첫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냐고 물었습니다.
이건 무슨 신박한 개소리인가 싶어서 아담이 첫사람이 아니면 그전엔 누가 있었다는 거냐라고 되묻자 강사는 피식하면서 성경을 찾아주는데 속마음으로는 아, 자식 내가 찾아줄게. 이건 몰랐을걸? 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불쾌해하고 있었는데 두 가지 성경을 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봐라, 아담이 부모를 떠나서 아내인 하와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룬다고 하지 않았냐. 아담 이전에 부모가 있었다는 거다. 또 창세기 사 장에서도 만약에 아담이 첫사람이 아니라면 성경의 기록상 가인이 첫째 아들일 텐데 그럼 지구상에 아담, 하와, 가인 이렇게 셋만 있을 것인데 가인을 죽일 사람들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말을 하는데 저는 처음에는 너무 신박한 개소리여서 어안이 벙벙하여 멍을 때리고 있는데 어, 곧바로 이어서 또 다른 신박한 질문을 하는 것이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뱀이 정말 말을 했을까요? 어, 이 뱀은 진짜 뱀일까요? 뱀이 흙을 어떻게 먹을까요? 라는 얼토당토 않는 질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뜬금없었던 질문이었어서 살짝 머리가 띵해 있었는데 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을 예시로 들면서 예수님이 부패한 유대교 목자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뱀들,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하셨지 않았냐. 이는 진짜 뱀이 아니라 뱀, 즉 마귀, 마귀의 영이 들어간 뱀 같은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건 또 무슨 신박하다 못해 무슨 김정은이 한국으로 탈북하는 소린가 싶어서 자세히 들어보니 어, 그건 진짜 뱀이 아니고 거짓 목자, 즉 사람이었다. 우리도 사람의 특성에 따라서 짐승으로 비유하기도 하지 않느냐. 행동이 느린 사람은 곰, 깍쟁이 같은 사람은 여우, 엉큼한 행동을 하면 늑대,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면 박쥐, 비열하고 교활한 사람은 뱀 등등. 어, 그래서 결론은 악한 사람을 뱀으로 비유한 것이다 라는 말이 되는데요. 그냥 얼핏 생각해보면 평소에 교회 다닐 때 궁금했지만 대충 얼버무리며 넘어갔던 부분들에 대한 대답을 신천지는 스스로 가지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그에 대한 근거 구절들도 있어서 이거 방심했다가는 그들의 논리에 넘어갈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엄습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음날 바로 도서관으로 직행했습니다. 그래서 신천지 예방과 돌발 질문에 관한 책을 곧바로 빌렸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가져왔는데요. 그런데 아뿔싸 부모님이 그 책을 봐버린 거예요. 너 설마 신천지 다니니? 아, 아니 엄마. 오해야. 어, 다행히 그때 오해는 잘 풀었고 어쨌든 저는 신천지 센터에서 성경 공부를 함과 동시에 신천지 교리 반증을 책으로나 유튜브 영상으로나 같이 병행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만약 신천지 센터에서 하는 이야기만 일방적으로 들었다면 아마 홀라당 넘어갔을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절대 무시 못하는 게 실제로 어느 아버지가 자기 자식이 신천지에 다니는 것을 알고 저처럼 구해주려고 신천지의 허구성을 밝히기 위해 센터 교육을 받았다가 자식보다 더한 믿음을 소유한 신천지인이 되었던 사례도 심심찮게 있었습니다. 무턱대고 그들의 주장만 듣는 것은 위험합니다. 대다수의 신천지인들은 신천지인이 되기 전에 아니 어떻게 하면 신천지에 빠질 수 있지? 어떤 바보가? 라고 했다가 신천지에 빠지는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방금 본인 스스로 했던 말에 정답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신천지에 빠질 수 있지? 어떻게 빠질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의 수법에 걸려든 겁니다. 그런데 저는 다행스럽게도 어떻게 빠지는지 알아가면서 센터 교육을 병행했던 것이죠. 그렇게 그날 이후 둘째 날, 셋째 날 센터 교육을 듣고 있는데요. 아니 이상하게 그리 거부감이 들지 않는 거예요. 와, 이거 그냥 우리 구원파 교회에 가, 그대로 가져다가 써도 될 수 있을 만큼 너무 잘 정리했잖아 라고 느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겁니다. 어떤 부분들이었냐면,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 없고 해서 이, 이것들이가 바로 말씀이라는 가르침이었죠. 이게 짝교리인데 네, 구원파에서도 똑같이 가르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을 제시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제시하면서 일반 정통교회는, 그러니까 기성교회의 마귀 사탄이 득실득실하다와 같은 기존 교회들을 악마화하는 것이라든지, 어, 신천지에서는 이거를 바벨론 교회라고도 불렀고 구원파는 이방교회라고도 부르죠. 어찌됐든 정통교회를 악마화하는 것을 보았을 때 일부 공통점이 있어 보였습니다. 물론 비유풀이 교리를 배우면서부터는 완전히 다른 길을 가지만 말이죠. 이때쯤 되면 신천지의 거의 기초 부분이 시작되는 것인데, 저는 이미 그 전날 도서관에서 빌렸던 책들과 유튜브를 벼락치기로 본 상태였는지라 그냥 센터 셋째 날 듣다가 문득 시간 낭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나는 이제 무슨 말을 해도 신천지 교리를 받아들일 수 없을 것이고 H의 시간과 저의 시간과 이 전도인과 강사들의 시간이 자그마치 팔 개월 정도가 되는 시간인데 어, 이거 서로가 아까운 시간 낭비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저는 H에게 더 이상 센터 교육은 안 듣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유튜브를 보고 알게 되었던 건 신천지인을 빼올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은 그 신천지인을 이단 상담소로 데려가는 것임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안 나간다고 하니까 H는 실망하는 기색이 컸습니다만 저의 입장을 존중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강사가 집요하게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몇 번의 카톡과 따로 만나자는 연락을 수시로 해왔고, 저는 이참에 그 강사라도 좀 설득해보자라는 조그마한 희망의 마음을 품고 카페에서 일 대일로 만났습니다. 네, 같은 또래 남자 청년이라 대화도 상당히 잘 통했고 어느 정도 공통 관심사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스몰 토크를 몇 번 하다가 본론으로 들어가자 서로 얼굴을 붉히는 일이 몇 번 있었습니다. 저는 비유풀이 교리의 허술함을 지적했고 열띤 의문을 제기했지만 벽에다 대고 하는 말 같았습니다. 교리상 이만희를 구원자로 봐야 하는데 또 그렇게 보지는 않는답니다. 너네 교회에도 지도자들이 있지 않느냐. 너희가 목사가 있는 것처럼 이끄는 사람이 있는 것이지 우리는 이만희 선생님을 절대로 신격화하거나 하지 않는다. 그것은 오해다. 라는 말을 듣는데 아, 저는 거기 대고 아니 교리상 예수님의 영이 이만희와 함께한다고 하면 이만희를 예수님 보듯이 보는 거 아니냐 하니까 끝까지 아니래요. 죽어도 아니래요. 환장하겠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강사와의 일 차 면담은 서로 실패로 결렬되었습니다. 그 이후 며칠 후에 또 이 차 면담을 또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는 H와 함께 저와 강사와 이렇게 셋이서 카페에서 또 만남을 갖게 됐습니다. 그때는 이제 제가 신천지 반증 영상들을 더더욱 공부해서 더욱 견고해져서 자신만만하게 이 차 면담을 시작했는데요. 신천지 강사도 노트북까지 동원해가며 아주 열심히 피피티를 보여줘가며 저를 설득하려고 만반의 준비를 한 듯 보였습니다. H는 ip사귀로서 제 옆자리를 지키면서 같이 들어주었고, 저는 이들을 어떻게 설득해야 할까 궁리를 하며 노트북으로 설교를 하려 하는 신천지 강사를 제지하면서 이번엔 요한계시록의 실상에 대해서 따져 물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육 절에 있는 저기서 여자가 장막성전의 유재열이고 광야가 미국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이고 삼 년 반 동안 양육을 했다는 것은 어, 이 유재열 씨가 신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는 것인데요. 어, 유재열이 실제로 미국에 가서 남긴 사진을 근거로 하고 있는데 이 사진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가 아니고 그냥 미국에 관광을 갔던 사진을 남겼던 것이라고 저는 반증을 했고, 어, 웨스트민스터 대학교에서는 유재열이라는 사람이 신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는 기록이 없었다고 전해왔으며, 또 그게 맞다고 해도 신학 박사 학위를 어떻게 삼 년 만에, 삼 년 반 만에 취득이 가능하냐는 질문을 던졌고, 이 이만희 씨의 그에 대한 해명은 지가 그, 하니까 그런 줄 알았지 라는 이런 주장까지 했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고 몰아붙였습니다. 제 스스로는 이 내용만으로도 완벽하게 반증을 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근데 돌아오는 대답은 그저 미국에 갔었다는 이 사진만 붙잡고 이거 봐라, 실제 계시록 말씀대로 미국에 가지 않았느냐라는 말을 하는데, 와, 진짜 뭐에 씌었나 싶었습니다. 대화가 안 됐습니다. 대화가.
어, 그래서 저는 다음으로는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머리에 대한 반증을 했는데요. 신천지에서 주장하는 일곱 머리는 기독교 청지기 교육원의 일곱 사람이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서 주장했던 일곱 머리와 이천 년대에서 가르치는 일곱 머리가 또 다르다. 오평오씨가 있었는데 이천 년대에는 오평오씨를 없애고 백동섭을 넣었다. 이 실상이 변개가 되었는데 이 진리가 이렇게 막 바뀔 수가 있는 것이냐 라고 따져 물었고, 아, 이것뿐만이 아니다. 이거, 이거 일곱 무리뿐 아니라 열 뿔도 조작됐고 다 짜집기다 하면서 엄청 긁어댔어요, 강사를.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있을 때는 그때쯤에 이 에이치씨가 화장실을 간다고 자리를 비웠던 때였는데 갑자기 강사가 저를 죽일 듯이 째려보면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예언도 모르면서 저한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때 그 강사의 표정을 보는데 정말 악마를 보았다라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느낄 정도로, 아, 이 사람한테서 이런 표정이 나올 수 있다고? 하고 순간 섬뜩하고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그 친구 인상 진짜 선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그렇게 돌변한 거 보고 와, 이거 이거 완전히 마귀한테 쓰인 게 분명하구나. 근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화나게 만들 정도로 나의 논리가 또 완벽했구나. 내 반증이 먹혔구나 라는 생각에 묘한 승리감을 느꼈습니다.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건강한 생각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때는 그랬습니다. 강사가 그렇게 저한테 호탕을 치고 죽일 듯이 째려봤지만 실제로 죽이려고 덤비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말로 잘 구슬려서 좋게 좋게 끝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자. 우리 서로 벽 보고 대하는 것 같고 대화가 안 된다 하고 자리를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그 이후로도 강사는 센터 교육에서 하는 교육 유튜브 영상이라도 보라고 비유풀이의 색안경을 끼워주려고 안달이었고 저는 그 영상 시청을 거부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카톡으로 계속 주기적으로 저에게 말을 걸, 걸자 저는 더 이상 메시지 보내지 마라. 나랑 대화하고 싶으면은 신천지부터 탈퇴하고 대화하자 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이것 또한 지금 돌이켜보면 좀 사랑 없는 행동이었고 건강한 행동은 아니었죠. 그래서 스스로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H도 그 강사도 어떻게 됐느냐? 지금도 신천지에 열심히 다니고 있답니다. 참 개인적으로는 값진 경험이었고 두 번 없을 경험이었는데요. 저는 이 신천지 반증을 공부하면서 이 올바른 성경관 또한 공부하게 되었고 그것을 토대로 제가 속했던 구원파에서도 이단성을 발견하게 돼서 결국 저만 구원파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것이더라고요. 이 신천지의 잘못된 것을 파헤치는 과정에서 옳은 성경관을 접하고 그 옳은 성경관을 따라가다 보니 구원파를 나오게 되었다니 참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이번 경험으로 느낀 점은 정통 교회들은 이단에 속한 모든 이들을 벌레 취급하듯이 보지 말고 사랑의 마음으로 품어주며 돌아오게 하는 것이 건강한 방식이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 저의 지난 실수를 통해 갖게 된 생각이었습니다. 어느 교회에는 입구에서부터 신천지 출입 금지와 같은 문구를 붙이면서 벌레 내쫓듯이 취급하는데 저는 그런 교회들은 반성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물론 추수꾼으로 교회에 위장 침투하여 교인들을 이렇게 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진리 앞에 그렇게 자신이 없으신가요? 교인들이 집밥을 잘해주면 불량식품을 찾겠습니까? 이 말씀의 허기짐에 불량식품을 찾을 필요 없이 집밥만 풍족하게 제공한다면 진정한 진리의 말씀으로도 충분히 양들의 울타리 이탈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짧은 신천지 경험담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이단 사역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